바라크, 오늘 오랜만에 목사님과 원장님과 그리고 선생님들이 소통을 하였다. 거기서 영의 지식을 많이 얘기를 나눴다. 다 그 거기 있는 분도 마찬가지고 저도 마찬가지다. 안에 쓴뿌리는 있다. 많이 있고 적고 적게 있고 그 차이가 있는 것 같다. 그렇지만 그 쓴뿌리를 나 때, 나로, 나까지로 끊어야 된다. 왜냐하면 그 쓴뿌리가 길게 이어지면 목사님께서 그게 나중에는 병으로 번진다 한다. 마지막 끝에 병은 암이라고 한다. 암이 걸리고 병이 깊어지면 가족들이 또 힘들어한다. 가족들이 그 부모의 아픈 모습을 보고 슬퍼할 것이다. 그리고 여러 가지 부정적인 생각을 할 것이다. 그래서 사단은 그 자신만 죽이는 것이 아니라 가족까지 같이 죽인다고 목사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이해가 된다. 전에도 많이 말씀하셨지만 특히 더 이해가 된다. 나로 인해서 내 아픔, 내 쓴뿌리로 인해서 병이 걸리고 아프면 가족 또한 똑같이 슬픔에 잠기고 괴로워한다. 그러므로 온 가족이 불행하게 된다. 결국은 온 가족이 같은 처지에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. 그러므로 매일매일 하루하루 전심으로 주님과 함께 동행을 해야 된다. 말씀으로, 훈련으로 매일매일 성령 하나님 의지하고, 그리고 방클 사역팀에서 교육해주는 그 교육을 전심으로 같이 함으로써 내 안에 쓴뿌리는 빠져나갈 것이다. 못 버틸 것이다. 요즘에는 그렇게 다급하게 생각하지 않는다. 왜냐하면 이런 과정을 매일매일 함으로써 내 안에 쓴뿌리 더러운 것들은 분명히 나갈 것이다. 그리고 그 안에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성령 충만으로 채워질 것이다. 꼭 그렇게 될 것이다. 바라크.